샬롬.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 일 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가은 집사님께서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읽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아멘.
지난 토요일 하나시 말씀을 통해 우리는 회복에 대한 소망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스라엘의 현 상황이 어떠했을까요? 그동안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한다는 심판의, 심판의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백성들은 어, 반성과 회개의 모습이 아니라 왜 희망을 이야기하지 않고 심판과 절망을 이야기하느냐고 선지자를 비난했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간 뒤 칠십 년이 지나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겠다 예언을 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그 말을 듣는 현재 시점에서 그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분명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우리가 일제강점기 시대를 보냈던 때가 있습니다. 독립운동을 하던 이들과 변절하고 친일로 돌아선 이들이 있었죠. 독립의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믿었던 사람과 더 이상 독립은 불가능하다라고 믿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신앙을 가진 우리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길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이 땅에 완성될 것이라는 이 구원의 약속을 믿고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책에 똑똑히 기록하라 말씀하십니다. 잊지 않고 똑똑히 기록해 두라고요. 그 내용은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갔던 이스라엘과 유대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약속의 내용입니다. 앞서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으면 심판을 당할 것이라고, 그리고 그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자신의 백성을 멸망 가운데 내버려두지 않고 다시 구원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어쩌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지금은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더 절망적이고 소망이 없어 보이지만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반드시 성취되리라는 것을 믿음으로 취하고 살아가야 하는 것이 당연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믿지 못한다면 우리에겐 살아갈 힘과 버텨낼 힘이 없을 겁니다.
매일의 일상에서 우리가 경험하고 살아내는 삶의 현장은 두려움과 고통과 슬픔과 고난이 가득합니다. 물론 순간순간 감사하고 기쁘고 즐겁고 행복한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는 건 이 기쁨과 감사가 행복이 갑작스럽게 사라지고 고통과 아픔, 절망이 우리 삶에 계속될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두려움에 참 많이 지배를 받고 걱정과 염려를 필요 이상으로 많이 합니다. 개인적인 문제를 넘어 가정과 자녀들을 바라볼 때도, 회사와 직장 그리고 교회의 미래를 생각할 때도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약속에 대한 믿음보단 심판과 멸망 그리고 고통에 대한 두려움이 더 큽니다. 잘못하면 당연히 벌을 받고 대가를 치루어야 하는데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결코 그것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의 실패, 실패와 멸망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으키시고 회복시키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만 붙어 있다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더욱 의지한다면 하나님의 신실하신 성품에 기대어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마지막 구절로 말씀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라. 너를 흩었던 그 모든 이방을 내가 멸망시키리라. 그럴지라도 너만은 멸망시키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법에 따라 너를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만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다. 멸망의 자리와 고통의 자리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고통과 아픔과 눈물이 있어도 하나님은 결국 당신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이 약속에 대한 믿음으로 하루하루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선택하는 우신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이 그리고 은혜와 사랑이 나를 구원하심을 믿습니다. 내 삶에 고통과 아픔이 있을지라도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키심 또한 믿습니다. 두려움과 염려가 매 순간 나를 찾아오지만 그럴 때마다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견딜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승리케 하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은 위러브의 신곡인 회개라는 찬양과 함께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찢으신 우리를 붙이는 분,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죄인들의 아바 되어 주시네. 아버지, 우리는 죄 지었습니다. 끝까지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뜻 지키렵니다. 이마저 주님이 이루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찢으신 우리를 붙이는 분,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죄인들의 아바 되어 주시네. 아버지, 우리는 죄 지었습니다. 끝까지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뜻 지키렵니다. 이마저 주님이 이루심입니다. 아버지, 우리는 죄 지었습니다. 끝까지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뜻 지키렵니다. 이마저 주님이 이루심입니다. 우리 모여 찬양하자. 제일 먼저 예배하자.
죄 지었습니다. 끝까지 따르지 않았습니다. 이제 하나님 뜻 지키렵니다. 이마저 주님이 이루심입니다.